안녕하세요. 한국의 예술문화에 관심 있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강좌의 제목은 한국 전통 연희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한국 연희에 대해 함께 공부하게 됩니다. 여러분께 이 강좌를 소개하는 저는 김원민 교수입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전체 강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강좌의 주제는 한국 전통 연희의 공연예술적 특성의 이론적 이해입니다. 이 수업을 통해 여러분은 21세기 K-컬처 컨텐츠, 대중음악의 근원으로서 농악, 탈춤, 무속, 사물놀이 등에 나타난 한국 전통 연희의 특징을 이해하고 실제 한국 전통 연희의 멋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본 강좌는 네 분 교수님과 함께 진행됩니다. 1강, 2강은 김은희, 박인수 교수님께서 함께 강의해 주십니다. 또 3강과 4강은 김소민 교수님이, 5강은 또 박인수 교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7강, 8강은 김은희 교수님께서 진행해 주십니다. 그리고 6강은 저 김원민이 담당합니다. 한국 전통연희가 낯설기 때문에 먼저 이론적인 내용을 통해 차츰 이해도를 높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본 강좌는 총 8개의 주차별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주차와 2주차는 한국 전통연희와 K-Traditional Arts를 주제로 한국의 전통연희에 대해 전반적으로 살펴보며 대중문화인 K-팝과의 연관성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3주차는 한국의 농악이란 무엇이며 농악의 장단에 대해 실습과 더불어 간단히 경험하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4주차는 사물놀이를 통해 K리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주차는 가면극인 한국의 탈춤을 통해 한국의 신명이 무엇인지 함께 경험해 보겠습니다. 6주차는 유랑광대 예술인들의 집단이었던 남사당이 연행했던 여러 놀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주차는 한국의 토속 종교인 무속과 굿을 함께 살펴보면서 전통 종교와 예술의 연관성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8주차는 우리 강좌의 마지막 시간으로 한국 전통 연희를 미학적으로 접근하여 한국 문화의 특성을 알아보는 내용으로 진행합니다. 모든 강좌는 강의 내용을 담은 가이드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이드북에는 강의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각각 한국어, 영어, 중국어로 번역한 자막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제와 관련된 전문 용어의 해설 및 생각해 볼 문제 등을 포함하였습니다.
여러분도 이 수업을 통해 한국 예술의 세계에 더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길 바랍니다. 이제 첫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